안녕하세요, Funnyyarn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이제 스틱 작품을 뜨실 때 게이지 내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적인 게이지를 내는 방법대로 하셔도 되는데, 이제 스티코 가로 배색 페어아일 무늬를 뜰 때 우리가 편하게 뜨기 위해서 뜨는 방식이 스틱 기법이에요. 그래서 스틱 기법은 왕복뜨기를 하지 않고 한 방향으로 뜬 다음에 잘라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게이지를 낼 때도 한 방향으로 뜨셔야 정확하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게이지는 왕복뜨기를 했는데 정작 작품은 원통으로 뜬다고 하면은 게이지가 겉방향, 안방향에 뜨는 힘이 달라지기 때문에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꼭 스틱이 아니어도 top-down에서 이제 배색 무늬로 위주로 이제 활동하는 작가들은 그 도안상에서도 그런 멘트를 써 놓거든요. 이제 게이지도 동일하게 내야지 이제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스틱 무늬를 뜰 때도요, 이렇게 작은 바늘, 요새는 작은 둘레 바늘이 많이 있죠. 뭐 혹은 일반적인 장갑 바늘 쓰셔도 되고, 이제 내가 떠야 되는 무늬수를 어느 정도 개폐했을 때, 잘라냈을 때 이제 안정적인 게이지가 나올 만큼의 코수를 잡아서 무늬를 뜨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스티코를 한 개만 놨어요. 원통을 잘라내서 펼치면 되니까 지금 이대로 지금 스티코를 중간에 제가 지금 9코를 잡았고요. 원통으로 무늬를 맞췄는데 뭐 이제 요런 차트예요. 그래서 각 무늬마다 시작 구간이 달라서 무늬는 알아보기 쉽도록 어떤 한 무늬, 중심이 되는 무늬의 중간에서 시작해서 중간에서 끝나도록 코수를 맞춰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옷을 뜰 때 앞중심이 잘라내서 단이 붙듯이 이렇게 이런 위치를 좀 맞춰가면서 게이지도 내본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무늬에서는 이 무늬의 중심과 중심이 만나도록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제가 지금 한 무늬, 두 무늬, 세 무늬, 네 무늬를 맞춘 거예요. 네 무늬만큼의 좌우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한 코를 더 넣어서, 왜냐면 무늬 반복을 하면 이 중심코에서 시작했으면 중심코 전까지가 끝나야 되는데, 그러면 앞뒤 양옆에서 이렇게 만났을 때 한쪽은 한 칸이 부족하겠죠. 그래서 좌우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네 무늬만큼 곱하고 플러스 한 코를 해서 맞춰 놓은 거예요. 그래서 무늬를 뜨고, 이제 두 번째 무늬 같은 경우도 반복 구간이 다를 수 있잖아요. 얘는 그러면 이 무늬의 중심에서, 이거 이제 실제 도안에서는 도안대로 위치를 잡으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게이지를 낼 때 무늬의 위치, 시작 위치를 맞추려고 얘는 한 칸 이동해서 여기서부터 맞춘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요 위치에서 맞춰서 지금 여기에서 끝나도록 해놨어요. 근데 이거는 게이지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얘대로 일직선상에 시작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시작과 끝을 빨리 알아보기 하려고 위치를 변동한 건데 그거는 큰 의미는 없고요. 그래서 스틱코는 이제 도안집마다 달라요. 9코 홀수로 잡을 수도 있고 짝수로 잡을 수도 있고 한데 상관은 없고요. 대신에 스틱코의 중심에서 시작한다는 거. 여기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스틱의 반을 시작해서 무늬를 원통으로 뜨고 스틱의 반으로 끝나야 돼요. 시작점, 라운드의 시작점이 여기가 돼야 되는 거고요. 스틱이 지금 제가 핀을 꽂아 놓은 위치예요. 반, 반을 해놓은 상태에서 홀수였다면 5코 뜨고 돌아와서 4코가 돼도 되고요. 상관이 없어요. 짝수로 하는 도안은 짝수대로, 홀수로 하는 도안은 홀수대로 뜨시면 되고, 15cm가 원래 정도 떠져야 되는데 제가 그 다음 무늬에 배색 실이 없어서 지금 여기서 끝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원통으로 스틱도 원 작품을 뜨듯이 겉방향만 보고서 뜨도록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요. 정리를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한쪽만 해놨는데 스틱코를 그냥 엉겨붙는 실을 쓰셨다고 하면 그냥 자른 다음에 정리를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여러 가지를 해보다 보니 시접코를 정리를 해놓고 하셔야 덜 불안해 하세요. 물론 안 풀리는 실도 있지만 잘못하면 풀리니까 풀리는 것보다는 미리 방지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스틱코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시접코 처리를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요. 편물이 울지 않는 텐션으로 이렇게 맞춰주셔야 돼요. 얘가 더 쫀쫀하면은 오그라들 테고 느슨하면은 이렇게 울렁거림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 바늘 사이즈에 맞는 코바늘을 선택하셔서 지금 반은 지금 짧은뜨기로 제가 한 바퀴 떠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쪽 반은 이쪽 면을 바라보고 하시는데 이렇게 두 가지의 색깔 실이 걸렸다면 이 두 가지를 반반 거셔야 돼요. 얘만 걸면 이 실은 잘랐을 때 어떤 마감 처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실이 모두 겹치는 위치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요렇게 V, 요렇게 V니까 요 사이를 꼬매면 돼요. 얘는 바탕 색깔 실만 떠진 데라서 그냥 그 결 따라서 반반 이렇게 반코 반코 하시면 되는데, 스틱으로 잘라낼 거니까 처음에 짧은뜨기, 아니 코바늘뜨기의 시작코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찝어주시면 더 좋아요. 여기도 풀리지 않도록 찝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아까 찝어드렸던 반코, 각 두 줄의 코에 반반을 걸어서 그걸 따라 촘촘하게 짧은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매 단마다 다 찝어주셔야 풀어지지 않고 방지가 됩니다. 풀림 방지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 라인을 따라 반코씩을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배색이 들어간 부분은 오히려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생겨 있죠. 그래서 이렇게 모두 해주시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텐션을 맞춰 주셔야 돼요. 반드시 반코씩 해서 마지막 단까지, 마지막 단이 한 색깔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마지막 단까지 이렇게 모두 끝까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텐션은 이렇게 편물의 폭만큼 너무 느슨하거나 쫀쫀하면 바늘 바꿔서 다시 해주셔야 되고요. 이대로 걸업되어 조인 다음에 이제 통과시켜 놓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홀수코를 잡으신 분들은 정 가운데를 반반 갈르셔도 되고요. 그게 좀 어렵다 하신 분들은 한 칸 정도 이렇게 건너뛰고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다듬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쪽 면은 이쪽을 바라보고 이렇게 진행해서 짧은뜨기 한 줄 뜨시면 되고, 또 반대쪽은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는 아래에서 위로, 한쪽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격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떠주신 다음에 반코씩을 열어주신 다음에 지금 가운데가 이렇게 실이 매단마다 색깔이 바뀌어서 걸려 있는데 상관없어요. 지금 정리해 놓은, 아이고 지금 가위가 매달려 있는 애라 정리해 놓은 요 짧은뜨기 사이로 얘를 잘라주세요. 안 되네. 이렇게 정리가 끝나시고 나면 이 가운데를 잘라주세요. 과감하게 자르셔도 돼요. 짧은뜨기로 처리를 해줬기 때문에 잘라내고 나면 이제 이 뒤에 실들도 있죠. 얘네들도 실상 이제 시접 처리가 끝난 거니까 잘라버려도 상관없어요. 실 정리를 이미 잘라진 애들의 시작과 끝이기 때문에 그냥 가깝게 정리하셔도 됩니다. 짧은뜨기를 했다고 해서 모든 애들이 안 풀리는 건 아니에요. 너무 세게 막 억지로 잡아당기던가 하면 풀리겠죠, 당연히. 어느 정도 이제 정리해 놓으시면 되고, 이대로 펼쳐서 스팀을 해주시고 게이지를 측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예쁘게 떠진 편물의 중간쯤에서 가로 코수 게이지 내시고 세로 단수 게이지 내시면 돼요. 저는 지금 임의로 덜 떠진 상태이긴 하지만 더 넉넉하게 뜨셔서 이렇게 측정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스틱 뜨실 작품에 맞는 게이지가 정확하게 나오겠죠? 이렇게 한번 게이지 내보세요.